재검사 해야지. 자, 저기 보세요. 오십오 페이지에 삼백육십오 번
뭐 하지 않았어요?
했지. 근, 근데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분 틀리셔가지고요. 어. 이거는 근데 저기도 보지 않았나 우리? 그 저번인가 한번 시험, 시험에도 있었지.
시험에.
그 전에 푼 거잖아요, 이건.
그 전에 센, <coughs> 센비에서도 이거 한번 풀었는데?
그래요?
센비에서도 내가 한번 풀어도 줬는데 이거. 그래, 한번 더 풀어줄게. 난 착하니까. 특이한 자, 그쵸? 특이한 자 문제를 했어요. 여기가 팔이 아니라 루트 팔. 여기는 루트 이. 여기는 루트 x야. 어, 이렇게 적어놓으세요. 그 팔이라고 적혀있는 데가 진짜 팔이 아니라 루트 팔이야, 루트 팔. 이도 마찬가지고 x도 마찬가지고. 자, 그러면 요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루트 팔이겠죠? 영부터 루트 팔이니까. 그럼 얘는 이 루트 이야. 이 루트 이. 근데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도 얼마일까? 또 마찬가지로 이 루트 이겠죠. 요 거리도. 그러면 루트 이에서 이 루트 이 더하면 몇 루트면? 삼 루트 이고 그거를 한꺼번에 x로 합쳐야 되니까 x 얼마일까? 니네가 좋아하는 숫자다. x는? 그렇죠. 답은 십팔. 다음엔 맞출 수 있겠지, 이러면? 자, 그 다음에 삼백팔십 번은 계산이죠, 계산. 이거는 계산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넘겨서 삼백팔십오 번도 마찬가지로 다 계산입니다. 계산 다시 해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많이 틀린 것들이야. 그 다음에 삼백구십구 번 보세요. 삼백구십구 번. 그 삼구구 보면 겉넓이가 뭔 줄 알죠? 겉넓이. 겉넓이 여섯, 여섯 개 면의 넓이 합입니다. 근데 거기 보면 모서리가 길이가 두 개밖에 안 나와 있지? 자, 이렇게 있고 이런 모양인가? 어. 요 자리가 루트 이, 요 자리 높이가 이제 루트 팔. 그러면 요쪽, 요쪽 왼쪽이 루트 십육이죠. 그럼 요거 하나 사. 여기도 사. 이렇게 두자. 자, 그리고 요만큼 가로의 길이 알아요? 몰라요? 가로의 길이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모르니까 x라고 놓게. x. 자, 그렇게 해놓고 보자. 여기 위에 뚜껑. 이 뚜껑 넓이 얼마일까? 루트 이고 여기는 x. 그럼 뚜껑은 루트 이 엑스. 바닥도 있겠죠. 뚜껑 바닥 똑같으니까. 그러면 얘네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자, 앞에 넓이 얼마일까? 앞에 넓이. 앞에 넓이. 루트 팔하고 x니까 루트 팔 엑스. 그러니까 이 루트 이 엑스.
근데 앞만 있는 게 아니야. 뭐, 뭐도 있을까요?
지,
뒤에도 있죠. 하니까 이거는 사 루트 엑스. 하고 이제 더할 겁니다. 둘이 더할 건데 잘 보세요. 이미 사, 사니까 팔이 하나 있죠. 팔이 있으니까 전체가 오십육이라 했으니까 오십육에서 팔 빼면 얼마니? 사십, 사십 얼마?
팔,
사십팔이죠. 요거 둘이 더한 게 이제 사십팔이야. 이렇게 식 세워놓고, 자, 이렇게 더해볼게요. 육 루트 이엑스가 사십팔. 그러면 x 구할 수 있죠. x 얼마일까요? 요거죠. 사 루트 이. 아, 사 루트 이. 자, 그래놓고 구하라는 게 뭐니? 음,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구하라 했잖아요.
아, 이루트 모서리요.
그치? 그러면 사 루트 이 하나, 이 루트 이 하나, 루트 이 하나 하면 얘네가 지금 합치면 그게 칠 루트 이야. 그런데 똑같은 모서리가 네 개씩 있으니까 답은 이십팔 루트 이 센티미터 하면 되겠죠. 그렇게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 틀린 게 이제 사백일 번하고 사백삼 번 이런 거 많이 틀렸습니다. 사백일 번 보시면 그 귀퉁이가 루트 이만큼인 거 잘라내서 이제 그 전개도처럼 만든 거잖아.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접은 거 같아. 그 상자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또 해볼게요. 요런 판이 있는데 여기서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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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잘라낸 거 아니니? 요게 이제 루트인 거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루트 백이십팔이잖아. 요거 간단하게 하면 몇 루트 몇이니 여기?
육 루트 삼.
육 루트 이? 어? 팔 루트 이.
여러분들이 계산 틀린 이유가 있군요. 팔 루트 이야, 팔 루트 이. 자, 그리고 구해, 구해야 되는 게 요거 구해보자. 요만큼. 요만큼은 몇 루트 몇일까? 루트 이를 몇 번 빼야 될까?
육 루트 이.
이게 육 루트 이야. 이게. 자기 비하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모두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아, 그게 일종의 취미생이라서. 전 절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선생님 말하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소중한 존재들인데.
아,
음, 작고 작고 소중하잖아.
작진 않은데요. 저 백육십 넘었어요.
작고 작은 거 왜 두 번이나.
작고 작고 소중하지. 자, 루트 구십팔은 얼마지?
칠 루트 이.
칠 루트 이. 그래, 이건 잘하네. 근데 얘도 루트 이가 두 개 있죠. 요만큼. 두 개 있으니까 요만큼의 길이는 여기는 이제 오 루트 이. 오 루트 이. 그럼 부피를 구하려면 일단 바닥의 넓이를 구하잖아. 바닥이 이제 육 루트 이랑 오 루트 이니까 둘이 곱하면 얼마죠? 둘이 곱하면? 둘이 곱하면 얼마냐고. 육 루트 이랑 오 루트 이랑. 여기 바닥, 어, 이 바닥 넓이 구하는 거야. 육십이죠, 육십. 육십. 근데 부피를 구하려면 높이를 구해야 되는 거죠. 높이 구해서 곱해야 되는 거잖아. 얘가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야. 이렇게 접혀서 올라올 거 아니야. 그러면 요 접히는 요 부분이 얼마지? 루트 이죠. 그래서 육십에다가 루트 이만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답은 루트 이고 단위는 뭘까요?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제곱
부피니까 세제곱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사백삼 번 봅시다. 사백삼 번. 자, 땅이 있는데 넓이가 팔십인 땅이래요. 넓이가 팔십. 정사각형 모양이고, 그러면 한 변의 길이 얼마일까? 한 변의 길이는 루트 팔십이겠죠? 루트 팔십이니까 사 루트 오죠. 사 루트 오. 그러면 여기 사 루트 오 써놓고. 자, 그리고 얘를 이제 다섯 개로 나눴대요. 다섯 개? 아, 다섯 개짜리가 직사각형이라는 소리구나. 그래, 나눠봅시다. 이렇게 하고 A, B, C, D, F는 직사각형. 그 다음에 내가 노란색으로 쓴 E, E는 정사각형. 자, A랑 E의 넓이가 각각 십오랑 이십이라 합니다. 요게 이제 십오고 요게 이십이래. 그러면 얘는 정사각형이잖아. 요거 한 변의 길이 얼마지? 어, 루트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죠. 요만큼은 이 루트 오. 여기도 이 루트 오라는 소리야. 맞죠? 여기도 이 루트 오. 근데 요게 이쪽도 이제 이 루트 오겠죠. 여기도 이 루트 오고 얘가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이 루트 오겠죠. 이렇게 이제 길이들이 나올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나와 있는 그 정보가 이런 거 정보 하나 나와 있다. 그 A의 넓이가 십오라고 합니다. A의 넓이가. 그쵸? 어. 그러면 요 자리, 요 자리가 이제 이 루트 오일 거 아니니? 그치? 이 루트 오. 그러면 이 루트 오랑 누구랑 곱해야 십오야? X 구해봤어요? 누구랑, 아니, X를 하지 마세요. A를 합시다. A. 누구랑 곱해야지 십오일까요? 모르면 나눠봐야죠. 나눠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나눠보시면 이게 분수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얘가 어, 이분의 삼 루트 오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분의 삼 루트 오. 그러면 요 자리, 요 가로 자리 있지? 요 가로 자리, 아, 세로 자리. 요 자리가 이분의 삼 루트 오란 소리야. 이분의 삼 루트 오. 어. 요거 구해놔야 되고, 그러면 얘들아 요, 요만큼이 x잖아. 어, 이 루트 오에서 이분의 삼 루트 오 빼면 되지. 그렇게 빼면 얼마일까? 이분의 루트 오가 나오겠죠. 이분의 루트 오. 그래서 x는 이분의 루트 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차분하게 하나씩 하나씩 계산하시면 됩니다. 얘는. 그래서 적어 놓으시고, 다 적으신 분들은 적었다는 표시로 이제 한 페이지 넘겨서 사백팔 쪽을 펴, 아니, 사백팔 번은 좀 펴놓으세요. 다 적으신 분들. 얘도 우리 언젠가 한번 했던 것 같은데, 그지? 이거 어디서 한번 했지? 쌤비에서 했던 거 아니야? 자, 기억이 나나 이거? 안 날 수도 있죠. 해봅시다. 자, 아, 너무 대충 그렸네요. 잠깐만. 너무 대충 그렸다. 조금 낫다. 직각삼각형 맞지? 조금 낫네. 자, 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고 넓이가 각각 사, 십이, 삼십육인 이러한 상황이고, 그 세 점의 좌표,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C네. 얘네를 다 더하는 게 아니군요. 또 A에서 B를 빼고 이제 C를 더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자, 하나씩 차분차분 해봅시다. 일단 이게 넓이가 사라며. 그러면 이거 원래 정사각형일 때 이땐 넓이가 얼마였을까? 팔이었겠지. 팔. 그쵸? 팔. 그러면 요거 한 변의 길이가 루트 팔이야. 루트 팔. 그럼 이 루트 이겠죠. 써볼까요? 이 루트 이.
얘도 한번 해볼까? 얘는 이제 십이잖아, 십이. 그러면 원래, 원래 정사각형은 이십사였겠죠. 이십사. 그러면 요만큼은 얼마냐면 이 루트 육일 거예요. 이 루트 육. 이십사니까. 마지막 요거는 삼십육이지. 그럼 원래 큰 정사각형은 얼마였을까? 칠십이고 루트를 붙이면 육 루트 이, 육 루트 이. 이렇게요. 근데 A가 이 루트 이인 건 맞아. 여기는 이 루트 이인데 이 B랑 C가 이 루트 육, 육 루트 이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은 물어본 게 길이를 물어본 게 아니죠. 좌표를 물어본 거잖아. 이런 거랑 똑같다 했어. 자, 여기가 요만큼이, 아이고, 요만큼이 거리가 삼이야. 그럼 여기가 삼이니? 아니죠. 여기 얼마예요? 사잖아. 이 사가 어떻게 나왔어? 일에다가 삼을 더해서 사가 나왔지. 그치? 좌표라는 건 계속 더하는 거거든. 그러면 B의 좌표, B의 좌표는 이겁니다. 이 루트 이에다가 이 루트 육을 더한 거야. 요게 B의 좌표야. 그럼 C는 여러분들이 대답 한번 해볼까요? C는 어떻게 구할까요? 얘네 세 개를 다 더하면 되겠죠. 세 개를 다 더하면 여기는 팔 루트 이, 팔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육 이렇게 될 겁니다. 팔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육. 그래놓고 어떻게 하래요? 여기서 여기를 빼고 요걸 더하라 했죠. 그렇죠? 계산해보면 되죠. 자, 여기랑 얘는 빼고 이렇게, 그리고 저건 더하고 이렇게 팔 루트 이, 이 루트 육. 그랬더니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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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나 딱 남네. 팔 루트 이. 어, 그 몇 번에 있나 봤더니 답이 오 번에 있네요. 오 번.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좌표, 좌표니까 요것만 주의, 주의하세요. 어, B가 이 루트 육이 아니라는 거, 그것만 잘 보시면 돼. 됐고요. 자, 이제 넘어갑시다. 또 넘어가서 이제 다음 단원 볼게요. 쭉 넘겨서 칠십육 쪽에 있어. 칠십육 쪽 위쪽에 있습니다. 오백십이 번. 자, 준현이가 전개를 하는데 영 점 사를 영 점 사 땡으로 잘못 보고 전개했대요. 잘못 보고 전개한 결과의 상수항이 바르게 보고 전개한 결과의 상수항보다 오분의 십이만큼 작을 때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상수항이야. 상수항에 좀 동그라미 하나 쳐볼까? 상수항. 얘들아, 지금 이 문제에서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x의 계수도 관심 없고요. x제곱의 계수도 하나도 관심이 없어. 오직 뭐만 관심이 있는 거야? 상수항만 관심이 있는 거야. 그러면 상수항은 어떻게 해서 나오냐면 얘랑 얘랑 곱하면 그게 상수항이야. 딱 유일한 상수항이야. 그럼 요거를 그냥 한번 써볼게. 마이너스 영 점 사 에이 이렇게. 이게 바르게 구한 거죠. 근데 잘못 구한 거. 잘못 구한 건 얘를 뭘로 보고 잘못 구했다는 거야? 점이 찍혀 있는 걸로, 아이고, 점이 찍혀 있는 걸로 잘못 보고 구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 잘못 본 거 써볼게. 영 점 사 땡 A 이렇게 될 거야. 이게 잘못 본 거야.
근데 이 잘못 본 거, 이 잘못 본 게 바르게 본 것보다 오분의 십이만큼 어떻대요? 작대요. 그쵸? 오분의 십이만큼. 그러면 얘를 뺐을 때, 둘이 뺐을 때 얼마가 나온다는 소리일까 이게? 이게 이제 십오, 아, 십오분의 이구나. 십오분의 이만큼 나와야 된다는 소리야. 뺐을 때가. 됐어? 괜찮아? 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계산 좀 해봅시다. 자, A가 있으니까 A로 한꺼번에 묶어주시고 마이너스 영 점 사, 그 다음 요거는 더하기로 바꿀게. 더하기 영 점 사 땡. 이렇게. 이게 이제 십오분의 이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자, 그럼 요거 바꿔야겠죠? 얘 십분의 사, 뭐 오분의 이고요. 그쵸? 오분의 이, 마이너스 오분의 이. 얘는 얼마지? 바꾸면? 구분의 사죠. 어, 더하기 구분의 사. 통분을 해야겠네요. 통분해보시면 사십오분의 구구니까 마이너스 십팔, 오, 오니까 플러스 이십. 아, 그럼 얘가 저기 있구나. 사십오분의 어, 이겠네. 사십오분의 이. A 이렇게 붙는 거고. 요게 이제 십오분의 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A 나왔네요. A 얼마 필요할까요? A는 삼만 있으면 되겠죠. 그러면 이게 십오로 바뀌니까. 그래서 답은 삼 번이 아니라 오 번에 있는 삼입니다. 삼. 이렇게씩 세우시면 되고 다른 거는 전개할 필요 없어. 전혀. 다른 거 전개하지 마. 그래서 답 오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백이십일 번 한번 봅시다. 오백이십일 번. 자, 얘도 마찬가지. 이 계산한 식에서 상수항, 상수항이 얼마라는 소리야? 십일이라는 소리잖아요. 그쵸? 그때 이제 x의 계수를 구할 거고 거기 보면 단 a가 영보다 작다고 되어 있죠. 그럼 괜히 이런 조건 주진 않았을 거야. 뭔가 이제 선택의 상황이 왔을 때 a가 음수가 돼야 된다는 소리겠죠. 자, 그럼 상수항만 한번 봅시다. 다 전개하지 마시고. 자, 식이 삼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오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여기서 전개하면 항이 세 개가 나오거든. 완전 제곱식이 세 개 나오는데 그 중에서 상수항은 뭐가 나올까요? a 제곱 하나 나오겠죠. 요거, 요것만 써볼까요? a 제곱만. 헷갈리니까 다 쓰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보세요. 이 뒤에도 막 전개하면 뭐 나오겠지. 근데 상수항은 얘네 둘이 곱하면 오가 나오잖아. 오. 오. 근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오겠죠. 어, 마이너스 오. 요게 상수항이야. 요게 얼마란 소리야? 요게 지금? 요게 십일이란 소리야. 아, 그러면 a 제곱이 얼마겠구나? 얘가 십육이겠구나. 아, 그래서 a 조건 줬구나. a가 그러면 얼마일까요? 얘는 마이너스 사입니다. 마이너스 사. 그럼 a가 마이너스 사니까 얘는 삼 엑스 플러스 사겠네, 이쪽은. 그쵸? 삼 엑스 플러스 사. 어. 그리고 x의 계수만 찾아보면 여기서는 이제 이십사 엑스가 나올 거고 여기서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니까 마이너스 삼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는 플러스 삼 엑스가 나오겠다. 그럼 답은 이십칠 엑스니까 답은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이십칠. 얘도 다 전개하지 말고 x, 저, x 계수 나오는 것만 찾으세요.
자, 그 다음에 넘겨봅시다. 넘겨봅시다. 그 오백삼십사 번하고 오백삼십오 번 얘네 한번 봅시다. 자, 오백삼십사 번. 어우, 벌써부터 하기 싫어지네. 근데 이거 급하면 하나씩 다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급하면? 급하면 해봐야겠죠, 이거. 근데 해보면 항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십칠 개? 거의 스물일곱 개 나올 것 같은데 얘는. 자, 봅시다. 무식하게 하나씩 다 하라는 소리는 아닌 것 같고, 음, 요거 노란색 밑줄 친 거 한번 보세요. 얘네가 똑같이 둘 다 있죠. 그럼 얘를 식을 조금 이제 구성을 바꿔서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아, 이 뒤에 거는 신경 쓰지 말고 앞에 거만 조금 바꿔보세요. 앞에 거에 그 x랑 마이너스 x 있죠. 이거 뒤쪽으로 한번 빼봐. 이렇게. 뒤쪽으로 뺐니? 요거? 뒤쪽으로 뺐어. 그러면 똑같은 게 보이죠? 요거 똑같은 거 보이죠? 요거. 요거 a로 바꿔놔 볼게요. a로 바꾸시면 a 플러스 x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x. 요거 이해되나요? 어, 치환한 거야, 치환. 그럼 요게 얼마일까? a 제곱이지. 그 다음에 합차니까 빼면 x 제곱. 오케이. 그리고 이제 이게 얼마인지 좀 봅시다. 얘가요, 음, 일 플러스 x 제곱의 제곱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엔. 그치? 그래서 요거 전개해 보시면 어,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두 배 앞뒤니까 이 엑스 제곱 뭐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그쵸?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뒤에 x제곱이 하나 더 있잖아. 그래서 뺀 거야, 이렇게. 빼면 최종적으로 저 둘이 계산하면 뭐 나오냐면 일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엑스 제곱 이런 게 나와요. 최종적으로 계산했을 때 이게 나올 거예요. 이거. 위로 올려줄게 내가. 이런 게 나옵니다. 그러면 남은 식이, 여러분들한테 남은 식이 요거 남은 거야. 일 더하기 방금 계산한 거 요거 요거 하나랑 원래 문제 저기 뒤에 있던 거 일 빼기 x제곱 플러스 엑스 제곱 이렇게. 그럼 저건 어떻게 계산할래? 저거는 얘도 아까 했던 거랑 좀 비슷하게 하면 되겠지. 비슷하게 한번 해보자. 일단 해, 보고 써. 이따가 쓸 시간 줄 테니까. 자, 요거 똑같은 거 보이죠? 똑같은 거 보이죠? 얘를 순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순서를 바꾸고 얘도 순서를 좀 바꿔볼게. 그러면 치환을 할 수 있으니까 b로 치환 한번 해봅시다. b로. 그럼 b 더하기 x제곱, 뒤에는 b 마이너스 x제곱.
또 무슨 공식 쓸까요? 또 합차. 그럼 b제곱 빼기 x 네 제곱이고 요 b가 일 플러스 x의 네 제곱이니까 요거를 다시 제곱하면 되지. 그래서 제곱해보면 일 더하기 x 여덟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네 제곱 나옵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빼기 x 네 제곱 하나 있고, 그러면 최종 답. 최종 답은 이렇게 여덟 제곱 네 제곱. 요게 최종 답이야. 그래서 이렇게까지 전개만 써도 돼. 이제 이렇게까지 그 전개만 시키진 않겠지. 전개만 시키는 문제는 나올 리가 거의 없긴 한데 조금 복잡한 식은 이렇게 공통 부분 찾아가지고 전개를 하면 조금 더 편하다는 겁니다. 알겠죠? 전개 한번 해보세요. 아니, 저렇게 정리 한번 해보세요. 얘는. 그래서 오백삼십오 번은 얘는 얘기만 하고 갈게. 이 오백삼십오 번은 순서를 이렇게 좀 바꿔줘. x 더하기 z 더하기 y 더하기 w 이렇게 바꾸고 x 더하기 z 빼기 y 빼기 w 이렇게 좀 바꿔주세요. 순서를. 그럼 뭔가 둘이 묶고 싶지 않아? 이거 마이너스로? 그쵸? 마이너스로 묶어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 얘도 이제 플러스로 딱 묶잖아? 그럼 플러스로 묶으면 이렇게 돼. 그러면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또 반복되는 거 보이시죠? 어, 그렇게 해서 반복되는 거 갖다가 합차로 찾아주면 됩니다. 이건 내가 안 할게. 여러분들 해보세요. 자, 요거 다 쓰시고 다 썼으면 이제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다 쓰고 나서 넘기세요. 다 쓰고. 자, 일단 한 자리 자연수야. A, B. 어, 쓸데없이 막 두 자리, 세 자리 쓰면 안 돼. 그리고 이런 문제 보면 약간 이제 이런 생각, 생각 드는 사람이 있을 거야. 해볼까? 하는 생각 들 수도 있어. 왜냐면 천구백구십팔 한 번만 제곱하면 되거든. 어. 근데 우리는 지성인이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합시다. 얘는 이천 빼기 이. 얘는 일단 써볼게 그냥. 이렇게 하고 팔천 빼기 사. 요래 한번 써보세요. 썼니? 썼어? 어. 그래 놓고 저기 이천이고 팔천이잖아. 하니까 우리 그 이천? 그래, 이천을 바꿔보자. 이천을 뭐 한번 x로 한번 바꿔볼까요? 이천을? 그럼 얘가 x 빼기 이 제곱이죠. 그 다음 여기는 얼마예요? 얘는?
사 엑스.
사 엑스 빼기 사지? 사 엑스 빼기 사. 해놓고 전개해볼게. 전개하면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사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사. 뭐야? 완전 간단한 거 아니야? 얘는 x제곱만 남겠네. x제곱만. 근데 x가 아까 얼마였는데? 이천. 그래, 이천 정도는 이제 제곱해볼 만하다. 그죠? 이천은? 이천 제곱하면 얼마죠? 요거는 사고요. 영이 세 개 있었으니까 여섯 개 붙겠지. 여섯 개. 했어? 자, 그래 놓고 답 쓰겠습니다. 십의 b제곱. 영이 몇 개? 여섯 개. 그러면 b는 육이고 요 앞에 붙어있는 숫자가 사야. 그럼 a는? a는 사고. 어, 그래서 답은 a는 사, b는 육이니까 더하시면 얼마일까요? 십이겠죠. 십.